실장님?
네네.
네네. 실장님께서는 그 대통령의 인사의 안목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하셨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 참 안목이 높은지 어떤지 우리 정부의 내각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? 피피티 띄워주시겠습니까? 예. 제가 가만히 보니까 국무위원과 대통령실은 수석들만 인적사항이 공개되기 때문에 확인된 사람들만 봤을 때 총 전과 합계가, 합계가 이재명 정권은 총 전과 합계가 삼십일 범입니다. 비서관들까지 다 알려지면 행정관들까지 알려지면 아마 한 백 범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전자정부가 아니라 전과정부죠. 삼십일 범인데 이게 아이스크림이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그런데 전과 정부가 되노니 온 국민들이 부끄러워서 참 낯이 뜨겁습니다. 그런데 또 있습니다. 그중에 다음 피피티 주시죠. 예, 음주운전자 다섯 명. 그다음에 강훈식 실장님도 있으시더라고요. 무면허 운전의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. 이 전과자들만 다섯, 여섯 명입니다. 보니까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? 이것이 대통령의 안목입니까?
어, 먼저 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,
자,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. 강훈식 실장님은 무면허 운전은 공개가 돼 있어요. 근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전과가 있습니다. 이거 사람을 치어야만 생겨나는 전과 아닙니까?
예, 사람을,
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국민들 앞에 소상하게 설명해 보시죠. 한 번도 공개된 바가 없습니다.
네, 어, 의원님 이게,
누구를 다치게 했습니까? 이거 잘 처리됐습니까? 백오십만 원 벌금 받으셨죠?
네, 답변을 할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.
답변하십시오.
네, 어, 먼저 저희는 이 문제를 삼선 국회의원 하는 동안 선거 때마다 이 문제를 상대당에서 제기했었고, 그때마다 저 스스로에 대해서 반성하고 엄격하게 스스로를 체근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래된 일이지만 그것을 핑계대지 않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제 스스로를 계속 다져보고 다져봅니다. 어, 위원님의 소중한 질의 시간에 제 과거의 잘못으로 할애하게 된 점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
네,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은 국민의 중과실을 범해서 사람을 다치게 한 중대 범죄입니다.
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